있는 것이 그 분위기에 맞는 그러한 대화 소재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항상 그 분위기에 맞는 이야기를 이렇게 해야지, 분위기하고 전혀 동떨어진 대화 테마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좀 공감 능력이 좀 떨어진다, 이런 이야기를 듣겠죠. 그리고 상대방이 얘기하는 것을 경청해서 그분이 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해줘야 하는데, 그분의 어떤 그 주제하고는 전혀 생뚱맞게 이렇게 정신병원이나 이런 데 상담을 받아야 할 정도로 되는데요. 특히 이제 그 아이들 있잖아요. 아이들한테 이중 언어를 쓰는 경우가 있어요. 아유 이쁘다, 뭐 말은 그렇게 하면서 아유 냄새나 이렇게 하고.
굉장히 뮤지컬이나 이런데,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맘마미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가위바위보 하시잖아요. 보내기 싫으면 어떻게 하면 되죠? 보내기 싫으면. 아, 간단해요. 네.
주먹이요.
예, 맞습니다. <laughs> 보내기 싫으면 주먹. 예, 주먹이나 가위를 내면 됩니다. 마지막 또 한 가지만 내고 갈게요. 철수가 사과를 10개를 가지고 있었어요. 근데 철수가 2개를 먹었거든요. 그러면 몇 개가 남았을까요? 몇 개가 남았을까요? 넌센스입니다. 철수가 2개를 먹었어요. 10개 중에 2개를 먹어버렸어요. 네, 누구 없으세요? 한번 얘기해 보세요. 한번 얘기해 보시죠, 회장님. 철수가 사과를 <laughs> 10개 중에 네? 8개? 그건 너무 우리 <laughs> 정확한 답변이고 넌센스. 네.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철수했어요.
예?
철수했어요.
아, 아니에요. 아니, 우리 옛날 엄마가 뭐라 그러죠? 뭐라고 그랬어요? 먹는 게 남는 거다. 자, 그러면 몇 개 남았어요? 예, 그럼 손 들고 말씀하세요. 예. <laughs> 그렇습니다. 두 개. 예. 엄마가 먹는 게 남는 거라고 그래서 철수는 <laughs> 2개 남았답니다. 이거 이제 여러분들하고 조금 제가 나누고 싶은 이야기 좀 가져왔습니다. 다 먹어버렸어요. 세월이 많이 흘러서 그때 당시에 마시멜로 실험에 참여했던 아이들을 추적 관찰을 해봤답니다. 그랬더니 그때 마시멜로우를 먹지 않고 좀 참아서 보상을 받았던 아이들이 훨씬 더 미국에서도 좋은 대학을 갔고 또 그 이후에도 추적을 해보니 아예 사회적으로도 많은 성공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참고 인내할 줄 아는 것, 이게 어떤 삶의 자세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준다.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좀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물론 다 아시는 얘기들인데 혹시 여러분 손주나 또 여러분 자녀들한테 인내의 중요성을 이렇게 얘기할 때 좀 참고 견디는 것이 어느 정도 우리들 삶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미덕이 될 수 있다. 이 마시멜로 교훈이라고 하는 이 부분이 우리에게 던지는 바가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크더라라는 미국 문화인류학자들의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꼭 한번 들려주고 싶고요. 두 번째 제가 이제 찾아온 것은 이 사이프러스 나무를 보라 이런 얘기입니다. 이 사이프러스는 여러분들이 이제 이태리나 지중해나 유럽에 여행을 가시게 되면 저 사이프러스 나무가 굉장히 많이 눈에 띕니다. 특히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사이프러스 나무에 대한 교훈이 나오고요. 특히 저 나무는 서양의 장묘, 서양은 묘소를 우리처럼 이렇게 산에다 두지 않고 집 가까운 곳에 두고 이렇게 자주 찾아보는 그런 문화가 발전해 있거든요. 근데 저 사이프러스 나무는 피톤치드가 굉장히 많아서 또 우리한테 건강에도 유익하지만 저 나무 자체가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저 나무는 보통 심어놓으면 한 20m 이상 이렇게 높게 성장을 합니다. 우리 담양에서 순창 가는 길에 유명한 메타세쿼이아 숲길이 있죠. 그것처럼 저 나무도 굉장히 높이 자랍니다. 그래서 흔히 저 나무는 천상과 우리 지상을 연결하는, 영혼을 연결하는 그런 나무라고 서양 사람들은 많이 생각한다고 합니다. 근데 저 나무가 그렇게 높이 자랄 수 있기 위해서는 굉장히 깊숙이 뿌리를 박는다고 합니다. 옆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저 나무는 밑으로 깊숙이 뿌리를 내리는 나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깊이 뿌리를 내리는 그런 인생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좀 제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직립보행을 하는 이유, 특히 머리가 하늘을 향하고 발이 땅을 딛고 서 있는 이유는 저 사이프러스 나무처럼 이 높은 하늘, 이건 이상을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가 꿈을 가지고 희망을 갖고 이런 열망을 갖고 이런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특히 앞으로 자라나는 청년들이나 우리들 자녀들이나 손주들이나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런 이상과 꿈과 희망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들이 많이 해줘야 합니다. 그러나 그 꿈과 희망과 이상도 사상누각이 되어서는 아닙니다. 안 됩니다. 마치 우리가 지상에 발을 고착하고 튼튼히 이렇게 서 있을 때 우리가 반드시 설 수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의 토대를 견실하게 다져나갈 수 있는 그런 성실한 삶의 자세. 사이프러스 나무에서 우리는 그 교훈을 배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특히 사이프러스 나무는 고흐라고, 반고흐라고 하는 그 인상주의 화가입니다. 인상주의 화가가 별을 헤는 밤, 이런 작품 속에 그 사이프러스 나무를 굉장히 좋아해서 해바라기하고 사이프러스 나무를 고흐는 특히 좋아했는데요. 나무를 많이 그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프러스 나무를 보면서 우리의 삶의 자세를 한 번쯤 다시금 성찰해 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세 번째, 이거 뭐죠? 저는 노조도 특강 가거든요. 그런데 거기 가서 제가 저 얘기를 했어요. 젓가락. 여기 나무젓가락이 없죠. 근데 나무젓가락 여러분 이거 라면 끓일 때 이거 하나는 금방 부러집니다. 근데 저 정도 되잖아요. 저거 안 부러져요. 그러니까 우리 개별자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은 너무나 나약하고 미약한 존재일지 모르지만 우리가 이렇게 뭉치면 하나가 되면 엄청난 파워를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5국 3특 체제에서 우리가 앞으로 지역 균형 발전이나 우리 지자체의 어떤 자치 역량을 키우고 이렇게 발전을 도모할 때 여기 계신 시민들이 다 주체가 되어서 함께 뜻을 모으면 우리 광산구와 또 광주시가 이렇게 몰라보게 발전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나 하나의 힘은 미약할지라도 내가 투표하고 내가 참여하고 이렇게 해줄 때 그거 자체가 우리도 깜짝 놀랄 만한 그런 아주 막강한 힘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함께 믿으시고 우리가 함께 광산을 변화시키고 개혁하고 혁신하는 길에 앞장섰으면 좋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의 그 작은 문화에 대한 관심과 실천 이런 것들이 우리 광산이 아름답고 문화적 활력이 넘치는 그런 마을로 성장하는 길이 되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뭐 이렇게 한다고 뭐가 바뀌어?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말씀, 우리가 생각이 바뀌면 나의 생활 태도가 바뀌고 또 태도가 바뀌게 되면 우리의 행동이 바뀌게 됩니다. 행동이 바뀌면 행동이 쌓이면 습관이 되거든요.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어지면 우리의 인격이 바뀌어집니다. 그리고 인격이 바뀌면 우리의 운명도 바뀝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우리의 운명을 바꾸는 그런 기적 같은 삶을 만들어가는 우리들이 되기를 희망합니다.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 주신 오동근 회장님 감사드리고 경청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나리네 눈은 너무 희고 저 눈의 소리 또한 극한으로 내 이마를 숙이고 빌까 하노라. 내 이마를 숙이고 빌까 하노라.
정씨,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왔다면 미안하오.
눈이 많이 내리네요. <laughs>
야학생들이 많구려.
봉자는 잘 지내죠? 야학 도와주러 한번 온다더니.
저 초대장 드리고 싶어서.
시문학 발간 기념회 해내실 줄 알았어요.
정희 씨 때문에 새로 깨어난 인생이니 날 책임지시오.
에?
천만에! 경치가 참 좋네요.
겨울에는 자주색 엉겅퀴 꽃이 천지에 피어난답니다.
이제 올라가 보겠소. 얼굴도 봤으니 차편도 예매해보서.
날이 찬데 차라도 한 잔.
저 꼭 와주실 거죠?
저 일전에 제게 편지로 보내주신 이 시, 밤 기차에 그대를 보내고 시문학 잡지에 꼭 실어주실 거죠?
네! 정희 씨 생각하면서 쓴 글이니 Yes! 만세! 가지에서 노래한다. 오로라 오로라 오로라. 펜과 종이를 주시오. 나두야 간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두야 가련다.
나도야 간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도야 가련다.
아늑한 이 항구는 손쉽게야 버릴 거냐. 안개같이 물어리 눈에도 빛이 나니 골짜기마다 밭에 익은
모양 주름살 못 내미는 아 사랑하던 사람들.
1938년 5월 21일 광주에서 태어난 박용철. 35에 하늘을 왔다. 그는 아직도 우리들 가슴속에 살아있다.
버리고 가는 이도 못 잊는 마음 쫓겨가는 마음인들 무엇 다를 거냐. 돌아가는 구름에도 바람이 휘살지 있는가. 앞대일 언덕인 듯 마련이나 있을 거냐. 나구야 간다. 나의 이 젊은 나이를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구야 간다. 눈물로야 보낼 거냐. 나구야 간다.